아, 먹어봅시다.
어디 아빠가 맛있게 했나 보자.
<clears throat> 맛있지?
물은 없다?
어?
없다, 물이?
물 달라고?
응.
물 좀 달래.
응?
그래. 컵에 물. 좋네.
왜?
표정이 뭔가 승이 안 차네?
어. 컵 새로 달래.
알았어. 아우.
아까 먹었던 컵이래, 컵은.
네.
나는 그게 그냥 저번 소스가 더 낫다. 크림보다.
아, 그래?
응. 하늘이는?
뭔가 좀 약간 싱겁지? 치즈 같은 걸 넣어야 돼.
소금 후추 같은 거를 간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?
후추 여기 있잖아. 너가 해.
하늘 어때? 평온해줘. 맛이 없는 표정인데.
생크림을 더 넣은 거야.
왜? 왜? 말해. 응. 어. <laughs> 오늘은 하늘이가 말없이 하는 거래.
아, 컨셉이?
말해달래. 어.
왜?
말 없는 컨셉이래.
말이 없는 컨셉이라고?
응. 왜 말을 안 해? 말을 해야 귀여운데. 조잘조잘 말을 해야 귀엽지?
그런 컨셉은 또 어떻게 생각한 거야? 침묵의 미식가야?
응.
후추를 넣어봐. 어떤가?
후추를 한번 넣어볼까?
응.
좀 넣어보자.
후추를 좀 갈아서 넣어보고, 엄마 먹어보고 맛있으면 하늘이도 넣어줄게. 별 차이가 없는데?
그래. 그래서 내가 안 먹어.
후추를 넣나 안 넣나 차이를 모르겠어. 이거 베트남 고추를 좀, 아, 그럼 너무 매울려나? 하늘이 먹게?
먹기 하늘이야 먹기. 세탁기에 귀신이 있나 봐.
세탁기가 저절로 혼자 움직였어, 하늘아.
지금도 마늘 넣어서 알싸한데? 치즈가 잘 녹았네.
왜? 말하는, 엄마한테는 귓속말로 하는 컨셉이야?
대변이. 대변이.
입모양으로 말해봐, 엄마가 알아들을게. 어? 암으로. 암. 앞. 앞으로 당겨줘. <laughs> 자, 얼마나 더 당겨. 됐어? 크림은 집에서 해먹는 거는 아닌 것 같아.
왜? 싱거워?
뭔가 부족해.
2% 부족해?
어. 간을 해야 되는 건가?
나 봤을 때 그 2% 부족한 게 뭐냐면,
MSG?
응.
간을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? 소금을 안 넣었잖아, 그치? 소금 좀 넣어야 될걸?
응? 넣었어.
소금 넣었어?
응. 소스를 좀 더 줘봐?
응.
한해도 좀 더 줘. 뭔가 너무 없어 보여.
하늘 소스 더 줘? 싫대잖아. 더 달라고 그러면 더 달라고. 생크림을 더 넣어야 돼. 소스가 양이 적나? 근데 소스가 저게 되게 묽어야 되는데 딱딱했어. 생크림을 그래도 많이 넣었는데 치즈를 더 많이 넣고 있는데. 물 더 줘?
치즈는 충분해. 근데 여기 꽤 그것만 맛있는 것 같아. 그거 저번에 먹은 거 미트볼.
그게 간이 셌지.
그게 가장 맛있어.
그게 간이 셌어. 이건 간이 약하고.
응.
깡! 깡 춤춘다고? 근데 뭘 깡깡거려. 추지도 않고 엄청.
웬 깡? 오늘은 깡은 안 봤지?
응?
오늘 깡 봤어? 언제 봤어? 언제 봤어? 아침에? 아침에 우리 안 봤잖아. 아무 노래 봤잖아. 응? 아무 노래 끝나고 봤다고 깡을? 아, 봤구나. 기억났어. 봤어. 맞아, 맞아.
아니, 지코 신곡 나온 지가 언젠데 아무 노래를 아직도 모르겠어?
신곡도 계속 보지. 하늘 그거 되게 좋아해.
비 나와서 보냐?
뮤직비디오가 되게 귀여워. 막 사람이 녹아, 그치? 그게 귀여워서 보는 거 아니야? 수박, 대왕 수박 떨어지고.
한번 엄마처럼 돌려 먹어.
돌리고 있잖아.
알아들었는데?
<laughs>
<clears throat> 일단 마늘이 많이 들어가서 너무 알싸하고.
아니야, 마늘은 많을수록 좋아. <laughs> 치즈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? 너무 치즈 맛이 강해.
크림 맛이야. 이 소스가 이거. 너 많이 했나?
<laughs> 이거 와. 이거, 이 많은 걸 어린이가 다 먹는 겁니까?
1인분. 1인분. 엄마가 도와줄 거야.
나도야. 나도 지금 2인분 줘놓고 지금.
5인분에 2.5인분밖에 안 했는데, 너는. 소스를 더 넣어봐.
하늘이도 더 줄까? 더 달래.
줘봐, 접시를.
자요.
치즈 올리는 것 같아.
우와. 야, 이거 완전 어마무시하다. 와, 먹어.
생크림 되게 많이 넣었는데, 이게
이미 이만큼은 먹었는데 또 이만큼 양이 어마무시. 아빠가 손이 너무 커. 끄덕끄덕. 아빠 엄청 많이 해, 한 번 하면.
내 손이 크다고?
응, 손이 엄청 커. 손이 엄청 크지? <laughs> 하늘이도 손이 커. 너 다 먹은 거야? 더 먹어.
다 먹었는데?
뭐 젓가락 먹지도 않고 먹었대.
<clears throat> 마늘 너무 많이 들어갔어. 매워.
마늘 때문이 아니라 이 고추. 여기 좀 더 먹어.